네, 서울시청역 이 번 출구, 아, 대한문 들어가는 입구 태극기 일 호점 인순이네, 아, 입니다. 오늘부터 예, 판매하는 티셔츠예요. 예, 한 장에 만 이천 원입니다. 티셔츠. 예. 아, 사이즈는 투 엑스 라지, X large, large, medium, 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건 마그네틱입니다. 네, 마그네틱인데요. 아, 요거 한 판에 육천 원씩이고 한 개 천 원씩이에요. 낱개는. 네. 그리고 연평해전 스티커입니다. 이게 연평해전 스티커인데, 아, 한 장에 육천 원, 열두 개가 들었는데 한 개 천 원씩이고요. 네, 요거는 차량용, 예, 자석입니다. 이거 스티커고요. 예, 이천 원씩이에요. 스티커는 한 장에. 네. 그리고 예, 요거는 이제 핸드폰이나 얼굴 이런 데 붙이는 스티커 한 장에 이천 원씩입니다. 네. 네, 이거는 핸드폰용 스티커예요. 에폭시. 네, 이천 원이고요. 한 장에. 그 다음에 이거는 천 원. 그리고 이제 이거는 가방에 이렇게 장식 핸드폰이나 이런 데 고리를, 어, 걸어서 하는 건데요. 삼천 원씩입니다. 그리고 자석이에요. 예. 아, 우비나 옷에도 하고요. 예, 이렇게 이제 하는 건데요. 예. 이렇게 띄어서 예, 사이에 옷을 끼우면 됩니다. 예. 예, 그리고 핸드폰용 스티커예요. 예. 한 개 천 원, 여섯 개 오천 원이고요. 예, 이제 새마을 배지, 그 전에 삼천 원인데 지금 생산 중단됐는데요. 어, 한 개에 오천 원이고요. 무궁화 배지 역시 한 개에 오천 원인데 좀 많이 사시면, 예, 조금 낮은 가격에, 예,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삼일절 백 주년 기념 배지, 그리고 일반 배지고요. 이거는 공산화 반대, 공산화 반대 배지입니다.
그리고 휘날리는 태극기 배지 한 개 삼천 원, 두 개 오천 원이고요. 어, 동그란 배지도 역시 삼천 원이에요. 두 개 오천 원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연평해전 배지 한 개 오천 원이고요. 어, 천안함, 예, 배지 한 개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성조기 배지 한 개 오천 원. 그 다음에 어, 크로스 배지, 한미 크로스 배지 한 개 오천 원. 어, 한 개 삼천 원짜리고요. 이거는 요 삼천 원. 맨 위에는 오천 원씩. 요, 요거는 오천 원. 여기는 이제 삼천 원이에요. 예. 그리고 사실과 자유 배지, 그 다음에 아, 우종창 기자의 푸른 장미 배지 삼천 원씩이고요. 역시나. 그 다음에 이제 유관순 배지 오천 원. 그 다음에 한국 백, 백 년 전 그 태극기 모양과 현재 사용하는 태극기 모양이 들어있는 배지 오천 원이고요. 아, 박정희 대통령, 어, 사진이 들어있는 우표 스타일로 만든 배지 한 개 팔천 원, 두 개 만 오천 원. 어, 우리 박근혜 대통령 배지도 한 개 팔천 원, 두 개 만 오천 원이고요. 아, 또 이런 거는, 어, 오천 원인데 삼천 원에도 요거는 드릴 수 있어요. 근데 요거는 너무 비싸게 와서 그렇게 못 드리고 두 개 만 오천 원. 그리고 이제 외국하고 한국하고 이렇게 되어 있는 배지들이 있는데 요거는 각 삼천 원씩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런 거는 하나에 이천 원, 두 개 삼천 원. 대량으로 백 개 이상 사시면 천 원씩 해드려요. 예, 열 개 이상 사셔도 좀 낮게 가격을 쳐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문재인 하야하라, 아, 천 원씩이고요. 다음 주에는 문재인 퇴진하라 머리띠가 나옵니다. 예, 역시 태극기 스카프, 아, 많이들 보셨죠? 한 장에 삼천 원, 두 장에 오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이거 박근혜 대통령하고 태극기 들어있는 깃발, 아, 대까지 포함해서 만 삼천 원, 성조기하고 태극기 포함된 거 역시 만 삼천 원. 그리고 그 옆에 태극기만 되어 있는, 아, 태극기, 어, 깃대 포함해서 팔천 원. 그리고 요 성조기 태극기 작은 거예요. 육십에 사십 사이즈. 요거 대까지 포함해서 만 원에 드립니다. 그리고, 아, 모자는, 예, 만 원씩이에요. 예, 태극기, 예, 한국 모자는 만 원씩. 그리고 이제 태극기 우산, 예, 아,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아, 외국인한테는 저희가 만 오천 원을 받고 있어요. 예, 오셔서 가격은, 어, 정하셔갖고 사시면 되고요. 어, 이 우산도 대량으로 구입하실 시에는, 아, 제가 교통비에도 <laughs> 잘 안 되는 가격에 만 원에, 아, 열 개 이상 사시면 드립니다.
열 개 제가 팔아야 아, 천오백 원씩, 개당 천오백 원씩 남거든요. 아, 그러니까 만 오천 원이죠. 열 개 팔아야. 예. 근데 분량 나오는 거 제가 책임지고 있어요. 현장에서 확인하고 사가시기 바랍니다. 이거 이제 우비는 몇 개 안 남았어요. 이천 원씩. 이거 다이소에서 이천 원에 사다가 그 가격에 아, 그냥 급할 때, 에, 쓰시는 분들 몇 개 쓰시라고 갖다 놓으셔 이천 원씩입니다. 역시나 미니 깃발 이천 원씩이고요. 예. 그리고 이제 안테나 이거 고급형이고 이 미터짜리, 아, 요거는 태극기 이제 저기 하실 때, 예, 큰 거를 다 들으실 때 이걸로 하시면 되는데, 요거는 칠천 원입니다. 한 개. 그리고 요거는 오천 원. 예. 이쪽 거는 오천, 오천 원짜리고요. 이쪽 거는 노란, 에, 오렌지색 선에다가, 어, 헤드 부분이, 에, 금장 색깔로 되어 있는 건 한 개 칠천 원씩입니다. 자, 그리고 대한문 지금 행진 나갔어요. 어, 행진 나가셔서 제가 잠시 영상을 찍는 건데, 예. 어, 지난 팔월 십오일 날, 예, 시청 앞에서, 어, 집회가 있었는데 비가 와서 일찍 끝났었고요. 오늘은 이제 국본에서 집회를 하고 광화문에 한 곳을, 한 곳 집회를 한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안 가봐서 잘 모르겠습니다. 어, 현재 대한문 풍경입니다. 지금 대한문에서 행진 나갔는데요. 지금 좌우에 동아일보 쪽에 지금, 예, 행진을, 아, 가고 있습니다. 예. 저기, 아, 광화문 방향에 지금 태극기가 보이고 있습니다. 차에 가려져서 잘 안 보이는데요. 예, 태극기가 그래도 차 사이에 살짝살짝 보이고 있습니다. 아, 시청 앞 풍경이고요. 여기는 시청역 이 번 출구, 이 번 출구 이렇게 나오시면, 예, 나오시면은 이렇게 있습니다. 예. 예, 마그네시아 자석. 예, 이게 이제 외국인들한테 판매하는 거고요. 손톱깎이가 이제 있는데, 예, 손톱깎이는 예, 한 개 이천 원, 그러니까 한 판에 구천 원이고요. 아, 색동부채, 아, 오천 원씩 판매합니다. 많이 사시면, 아, 좀 저렴하게 드리는데, 예, 작년엔 많이 팔았는데 올해 많이 안 나가네요. 그리고, 어, 태극기 종이부채가 있어요.
오천 원이에요. 네, 태극기 종이부채 오천 원. 네, 이렇게 보시면 태극기 종이부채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제 네, 태극기 밴드 오천 원.
Wait, is that a headband? I, I already have one. They were giving out for free. It's not worth it. They're like five thousand.
그리고 예, 반장갑, 손가락 반장갑 오천 원. 면장갑은 사천 원이요.
저기 비기 잘 없잖아.
네, 시티투어 정류장 아, 바로 앞에서 하고 있어요. 네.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문 시청역 이 번 출구에 오셔서 아, 필요하신 물품 있으면 들려주세요. 감사합니다.